다음에 또 잘할게요. 프레스콜하고 그래갖고 너무 힘들었네요. 뭐 괜찮아요. 쉬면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아침부터 일어났어. 형이 조심히 가세요. 대체 뭐이가? 말해보라 벌교아리. 그런 거 막 하던데 보니까 막 셀카 찍어주고. 한번 할까요?
지금 못 간다.
아 진짜 찍어드릴게요. 셀카 찍어. 없어요? 네, 진짜로. 네, 찍어드릴게요. 이게 참 배우들이 대단해요. 하루에 이걸 이 회를 한다고? 와, 미쳤어 미쳤어. 저는 프레스콜만 하고 해도 너무 힘들던데. 리해진! 저놈이 서른이라니. 네, 서른이네. 얼굴 조금 해갖고 뭐 보이겠어? 확대해야지. 얼룩소. 완전 저만 계속 얘기해요? 할 얘기 없어요?
너무 잘하셨어요.
그래요? 한번 쫙 다시 정리해서 더 잘해야겠네요. 눈이 빨간데? 코도 빨갛다 근데. <laughs> 춥긴 추워, 그죠? 비오가 우리 서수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생.
형을 강하니까
하늘 아래 우리 동생.
우리야.
우리 인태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
아까 나오다가 이렇게 갔는데 쪄갖고 지장 찍다가 잘못 온 것 같은데.
네? 다리요? 네. 어저께 병원 가봤는데 엑스레이 찍었는데 별 문제는 없어갖고 파스 센 거 받아가지고 붙였어요. 저 표정의 subtext는 뭐지? Subtext라는 걸 배우들은 많이 적더라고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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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에 다 속뜻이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을 관찰하고 있습니다. 대사 톤이요? 점점 더 좋아져야죠. 딕션도 점점 더 씹어먹겠습니다. 혁명적으로. 네? 아, 그럼요. 오늘 무조건 고기 각이다. <laughs> 진짜 아침부터 너무 힘들었어요.
미역국 안 드시겠다. 소고기 미역국.
이것저것 맨날 다른 거 했는데 똑같은 거 하나만 해달라는 것이. 어, 나도 이제 미역국 심술나. 돈 미역국. 오늘이 좀 더 떨렸어요. 오늘이 왜 더 떨렸냐면 첫 공 때는 그래도 이제 공연 전까지 제가 뭘 해야 되지 막 밤부터 해서 계속 이어갖고, 전 아직 초심자니까 이게 시작했어도 프로 초심자잖아요. 그치? 성악도 처음 시작할 때는 노래하기 전에 발성 두 시간, 세 시간씩 집중해야 되고, 근데 그거 하고 있었는데 이제 프레스콜 한다, 뭐 질문한다, 뭐 질문지 쓰고 뭐 이러면서 이 진짜 완전히 이제 좀 더 고수가 되면 짠 하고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적었다는 게 조금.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돈 주고 온 사람이 뭐가 되는 거야?
그래서요.
최선을 다해서 다음에는 진짜 다 오시나? 목요일도? 그때는 칼을 갈아야 돼. 와야 돼. 아, 손 시려워서 어떡해. 그죠? 손이 더 빨개졌어, 내 눈보다. 진짜 다 손이 빨개졌어. 손이 이상해. 퉁퉁 부었죠. 형역이 아니죠. 아, 형이 아니구나. <laughs> 나도 그럼 손 빼고 있어.
아니요, 집어넣어. 집어넣어. 안 돼요. 집어넣어.
집어넣어. <laughs> 내가 손을 빼겠다는데 나보고 집어넣어. 어이, 반지 엄청 반짝반짝거리는 거 하고 오셨어. 또 광화문 올 땐 이렇게 와야지. 어? 경복궁이 있던 곳인데 조금만 가면. 혜진아! 처음 만나는 느낌이야. <laughs> 뭐야? 짰어요? 처음에 근데 조금 깜짝 놀랐어요. 저 연출님이 찍고 있는 줄 알고. 연출님 완전 노란색이었고 축축 얼굴도 아, 가리셨잖아요. 그래서 뭐야 지금 연출님이 나 먹이려는 거야? 뭐야 누구야 누구야? 이렇게. 아 좋다. 이게 일 막 때는 옷 갈아입는 게 힘들고 이 막 때는 맞아요 저 백인태예요. 이 막 때는 이제 감정 턱 트이는 게 맞아요 저 백인태예요. 어떤 넘버 제일 좋아하세요?
오만이.
공예에서?
두렵습니다. 오만이.
오만이? 두렵습니다. 오만이 두렵습니다. 그죠? 전 그 오만이가 제일 슬픈 것 같아요.
빨래 좋죠.
빨래. 빨래 좋다. 너 노래도 지니? 갓나 새끼. 또잉. 네네. 그래도 이렇게 말할 때 소리가 나오면 좀 괜찮아요. 네. 아니, 더 먼저 나온 사람이 아직도 안 가고 있으니까 지금 좀 약간 경쟁의식이 있어. 주인공이 제일 먼저 가야지 뭐. 아, 늦게 가야지 뭐. 일로 불러야지. 가람아! 일로 와.
가게, 가게 둬요.
근데? 넌 작으니까 괜찮잖아. 아니, 얼굴이.
뭐야, 삼양라면이야?
협찬 받은 거.
아, 난 또 팬들이 라면 선물해 주시네.
그 쌓여있는 거 하나 맨날 한 개씩.
서른이래요.
고생하셨어요.
가장 멀리서 오신 분이 어디서 오셨을까요? 다 서울? 경기권? 인천! 인천 좋다. 저도 인천 출신인데. 인천 어디요? 저도 부개동인데? 부개 삼동 살았는데. 저 주공 아파트 살았는데? 설마? 저 육 단지요. 육백칠 동이었어요. 아, 저 육 단지예요? 거기 그 여공 있고 바로. 네, 네. 그리고 건너편에 호수공원 있고. 맞아요. 좀만 가면 야인시대 세트장이에요. 아이, 추우시겠다. 네. 아, 헤어지기가 싫어서 그랬어요.
어,
가보겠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나는 다시 돌아가. 아, 하이파이브만 한 번씩 하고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